젤센 스마트워치 에어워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본품 기본 스트랩 포함, 클립형 충전 케이블, 사용설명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대부분 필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여러분의 일상과 건강관리를 편리하게 합니다. 젤센 에어워치는 블랙, 블루, 핑크 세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크기는 36.6, 43, 9.3mm로 매우 슬림하고 무게는 스트랩을 제외하고 약 30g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이 제품은 전화, 메시지, 카톡 등 다양한 알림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화가 오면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중요한 전화를 놓치지 않습니다. 또한 심박수와 산소 포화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체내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운동량 체크 기능도 있어 수면 상태와 운동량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운동 데이터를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음악 재생과 카메라 원격 조작도 가능합니다. 야간에는 유용한 손전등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의 날씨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 매우 편리합니다. 주요 스펙, 스크린은 3.5cm TFT LCD 터치스크린, 배터리는 170mAh 리튬 폴리머, 블루투스 4.2 지원, 안드로이드 5.1 이상, iOS 8.0 이상, 지원 언어 총 15개 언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젤센 에어워치는 더 팻앱과 연동하여 사용하며 다양한 건강 데이터와 알림 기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통화 가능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 기본 사양, KC 인증 제품으로 무게 약 47g, 크기 42mm, 배터리 용량 270mAh, 디스플레이 1.85인치 해상도 240, 280, TFT 컬러 디스플레이, 방수 등급 IP67. 스마트워치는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본 본체, 스트랩, USB 충전 케이블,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함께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전화, 메시지, 그리고 카톡, 인스타그램 등 SNS 앱의 알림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신 알림 기능을 제공합니다. 24가지의 다양한 운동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동거리, 심박수, 칼로리 소모량을 정확하게 측정하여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 기능도 지원하여 다이얼 패드와 내장 스피커를 통해 전화 발신 및 수신이 가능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테스트, 테스트.
최대 30개의 주소록 저장 및 통화 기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노펫 전용 앱과 연동되어 수면 모니터링, 운동 모드 기록, 워치 세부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물 마시기 알림, 타이머, 스톱워치, 걸음수 측정, 폰 카메라 원격 제어, 수면 모니터링, 호흡 훈련, 날씨 정보, 스마트폰 찾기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한 AOD 기능을 통해 아날로그 및 디지털 시계 화면을 선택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스마트워치는 전용 앱과 연동하여 더욱 정밀한 데이터 관리를 제공합니다. 걸음수, 칼로리 소모량 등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약 100가지 이상 다양한 화면 설정을 통해 나만의 맞춤형 스마트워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주요 기능. 손목에서 바로 스마트폰의 알림을 확인할 수 있고 심박수 측정 기능으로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270mAh 대용량 배터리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사용 시 약 5일, 7일, 대기 모드에서는 최대 10일 동안 지속됩니다. IP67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씨나 손 씻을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워치는 수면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수면 패턴을 분석하고 더 나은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간 날 때마다 넷플릭스 등 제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시청하는 게 취미다 보니 미디어 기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 안드로이드 OS가 내장된 빔 프로젝터를 구매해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제품 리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4K 해상도를 지원하며 내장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게 안드로이드 OS가 탑재되어 스마트폰이나 기타 연결기기 없이 단독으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등 OTT 영상이나 유튜브를 시청할 때 유용합니다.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공유기를 통해, 외부 캠핑장 등에서는 스마트폰 핫스팟을 통해 원하는 영상을 언제든지 시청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구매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제품 사양, 해상도 FHD 1920 1080, 투사거리 약 1m에서 5m, 밝기 650 ANSI 22,000 루멘, 화면 크기 38에서 200인치, 와이파이 2.4에서 5기가, 블루투스는 4.2 버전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전용 마우스 및 키보드 연결을 통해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용 미러링 어플을 통한 스마트폰 연결 후 스마트폰 화면 영상 시청 가능. 내장 스피커 10W, 입력 단자 HDMI, USB, TF, microSD, 무게 약 1.32kg으로 가볍습니다. 기기 조작은 전용 리모컨과 프로젝터 상단에 있는 버튼을 활용합니다. 참고로 USB 재생은 NTFS 포맷 형식을 지원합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리모컨과 사용설명서, HDMI 케이블, 하단 고정 지지대가 있습니다. 입력 단자는 HDMI, USB, micro SD 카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프로젝터 전용 스크린이 있어야 더 선명하게 잘 보이지만 테스트를 위해 밝은 환경에서 일반 벽지에 재생시켜 봤는데 시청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제 유튜브, 넷플릭스, 스마트폰 미러링 등 다양한 화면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미러링은 화면은 깔끔하지만 무선으로 연결해서 그런지 버퍼링처럼 끊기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내장 어플을 이용하거나 USB, HDMI 유선 연결을 통해 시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내장 스피커도 TV 스피커처럼 음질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등 OTT 영상을 시청할 때 영화관에서 시청하는 것처럼 효과가 나올 것 같아 앞으로도 사용 빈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24인치형 FHD IPS 패널, 무결점 광시야각 사무용 모니터.
이 제품은 FHD 해상도를 지원하며 IPS 패널과 75Hz 초고속 주사율로 끊김없이 부드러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FreeSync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버벅임 없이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며 시력보호 기술과 178도 광시야각을 지원합니다. 입력 포트는 HDMI와 RGB를 지원하며 dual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니터에 비해 두께가 얇은 borderless 디자인으로 모니터 화면을 꽉 차 보이게 출력합니다. 2W 2개 스피커를 내장, 별도 외부 스피커가 필요 없습니다. 제품 무게는 스탠드 포함 약 3kg로 매우 가볍습니다. 장시간 모니터 사용으로 시력 보호를 위한 눈부심 최소화, non-glare와 화면 깜빡임 제거, flicker free 시력 보호를 위한 low blue light 기능을 지원합니다.